좋고 맛있고 좀 해야 숙성이 됐다는 거야, 이게. 빨갛지?
예. 근데 똑같이 고추를 짜서 말린데 왜 하, 하얀 거 있고 빨간 거 있을까?
예, 그게 그건 덜 익은 건 딴 거야.
하얀 건 덜 익은 거?
덜 익은 거.
어,
싱이, 이게 색이 덜 들었지. 어, 그런 것은.
아.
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,
근데 요거, 요거요. 색, 색도는 왜 이렇게 또 틀리게 진한 거 있고 연한 거 있고 그런가?
그래서 더 익었을 때 따고 덜 익었을 때 따고 그 차이.
어, 색도도?
음. 거기서 나오는 거요.
어.
말리는 과정에서.
그럼, 그러면 완전히 익었을 때 따면 되잖아.
근데 그게 요새 바쁠 때 외국인들 시키면은 이렇게 농사 이렇게 전문가로, 여기, 요건 오리지널 정업지거든.
예,
여기 뒷동네 우리 선배 거.
예.
근데 이런 것은 맵고 색 잘 나고 이렇게 하는 거죠, 이렇게. 이거 봐봐. 야, 싱이 빨갛잖아.
음.
제대로 익은 거야, 이거. 그거 마담 봐봐.